예, 집 앞에 있는 스크린 연습장에 잠깐 왔고요. 어, 제가 보통 이제 저는 이제 필드 나가면 어, 드라이버가 어, 많이 죽을 때는 진짜 한 열 개 정도? 드라이버 열네 번 중에 한 열 개 정도 많이 죽을 때는 그렇게까지 죽었고요. 보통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이제 드라이버가 오비가 나거나 이제 뭐 해저드에 빠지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제가 이제 그 그렇게 되면 이제 타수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드라이버를 좀 죽지 않고 좀 페어웨이에 잘 갈 수 있을까, 예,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좀 그 공을 치기 전에 좀 생각을 조금 좀 달리 해봤어요. 처음에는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 무조건 이제 멀리만 조금이라도 어떻게 하면 더 멀리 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제 드라이버 티샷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물론 이제 잘 맞을 때는 이제 멀리도 가긴 하지만 이게 확률이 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거리를 좀 덜 보내도 이제 무조건 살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터득한 방법인데, 일단은 이제 드라이버를 치기 전에 예, 뭐 루틴, 루틴을 할 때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딱 다른 건 많이 생각하지 않고 딱 두 가지만 생각하는데요. 어, 치기 전에 이제 드라이버의 정, 정타를 맞추자. 예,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정타를 맞추고, 두 번째는 이제 피니쉬를 꼭 잡는다. 딱 두 가지만 이제 생각을 하고, 어, 필드에 나가서 티샷을 했는데 결과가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머리 멀리 보내자는 생각은 아예 하지 않고 일단은 드라이버를 정타에 맞추고 피니쉬를 잡자. 딱 이 두 가지만 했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좀 연습 타구 몇 개, 몇 개를 좀 쳐보도록 할게요. 자, 멀리 보낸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말고 정타 and finish. 아, 약간 뽕샷이 났는데 어, 음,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치기 전에 정타 and finish.
아, 이번 것도 뽕샷. 아, 바람에서 치는 게 쉽지가 않구나.
Ready.
네. 음. 영점을 좀 잡고
Ready.
다시 정타 and finish. 아, 아, 좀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몇 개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캐리 이백만 보내자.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멀리 보내려고 하면
Nice shot. Ready.
어, 어깨랑 이런 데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멀리 보내는 생각은 잊어버리고 정타를 치고 피니시를 잡자. 다시
Ready.
거리는 좀 줄긴 하는데 일단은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멀리 보낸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 않고 어깨 힘 빼고 네.
Ready.
네. 캐리 이백. 캐리 이백이 목표입니다.
Nice shot.
다시
Ready.
어깨 힘 빼고 정타 and finish. 네. 네, 조금씩 영점이 잡히고 있습니다.
Excellent.
다시
Ready.
드라이버는 살기만 하면 된다. 이백만 가면 된다. 어깨 힘 빼고 정타 and finish.
음. 볼 스피드가
Ready.
한 육십삼만 나오면 이백은 가니까 육십삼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정타 and finish. 아, 탑볼이 좀 났습니다, 이번에. 그래도 일단 산, 살았죠? 다시
Ready.
정타 and finish. 약간 오른쪽으로 올렸네요. 보면은 이게 다 그 골퍼 개개인마다
Ready.
음, 그 죽을 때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죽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다리도 약간 draw성으로 서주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최대한 이렇게 수직 낙하하는 개념으로, 예. 그래서 최대한 슬라이스가 덜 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정타 and finish. 네. 다시 조금 더
Ready.
헤드를 정타 and finish. 네.
Nice shot.
티샷 하기 전에 pre-shot 루틴에 들어갔을 때 멀리 보낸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말고 정타 피니시, 딱 이 두 가지만 생각하고, 어, 자, 일 번 홀 파포 가상 이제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정타 and finish 생각하고 이백만 보낸다. 캐리로.
Nice shot.
오비로 죽으면 두 타가 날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손해죠. 정타 and finish. 이것도 네, 이백. 다른 건 아예 신경 쓰지 않고 딱 두 가지. 정타를 치고 피니쉬를 잡는다. 피니쉬는 한 뭐 한 이, 삼 초 정도 잡아주면 되겠죠? 어. 아, 네.
Ready.
다시 정타 and finish. 음. 예. 일단은 네, 이런 식으로 치면 네. 정타를 맞으면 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세게 치는 것보다 정타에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피니쉬를 잡아준다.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고 피니쉬를 잡아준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쳐보도록 할게요.
Ready.
정타 and finish. 음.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
Ready.
다시 한번.
Ready.
칠 때는 머릿속 생각을 하면 오히려 더 잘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pre-shot 루틴 들어갔을 때 정타를 치고 피니쉬를 잡는다.
Ready.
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치기 전에 생각을 하는 거죠. 정타 and finish.
Nice shot.
드라이버가 많이 저처럼 뭐 많이 죽으셨던 분들은 어 일단 폼을 바꾸는 게 사실 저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Ready.
그래서 일단은 저는 마인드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낸다는 생각을 좀 하지 않고 정타에 맞추고 피니쉬를 잡는다. 이 생각만으로도 저는 많이 개선이 됐고요. 한번 저처럼 pre-shot 루틴 할 때 그런 마인드를 한번 세팅을 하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